구경하다 보면 다 예뻐가지고 진짜 예쁜 거 많이 들어왔죠? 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녹입니다. 가끔 집안에 작은 변화만 줘도 기분이 확 달라질 때 있지 않으세요? 오늘은 일상 속에서 그런 작은 기분 전환이 되어줄 톡톡 튀고 귀여운 소품들이 가득한 온라인 소품샵을 모아왔어요. 컬러감 있고 보기만 해도 웃음 나는 그런 아이템들, 온라인에서 찾은 저만 알고 싶은 예쁜 샵들 모아왔습니다. 이 영상 다 보고 나시면 아, 나도 뭔가 하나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 들지도 몰라요. 그럼 하나씩 같이 볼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곳은 이 마우 빈티지라는 샵이에요. 마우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시는 인플루언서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샵이거든요. 이렇게 소품샵 사장님답게 집도 너무 예쁘게 꾸미고 살고 계세요. 이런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소품샵이니까 예쁜 게 너무 많겠죠. 꽤 오랫동안 운영하고 계신 곳이라 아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 노란벽 작업실이라고 그 빈티지 소품샵도 운영하고 계세요. 북촌에. 그래서 시간 되실 때 한번 들러보시면 진짜 귀엽고 재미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사장님 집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샵이 여기 마우라는 빈티지 샵이에요. 온라인 샵. 그래서 보시면 이번 주제에 맞게 아주 컬러감이 가득한 그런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사장님 집만 잠깐 봐도 컬러감을 사용하시는 게 정말 범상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아, 요런 식으로 좀 꾸며보고 싶다, 아니면은 다 이런 식으로는 하지 못하더라도 군데군데 좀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실 때 여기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려요. 행락인데 이것도 그냥 벽에 하나 툭 걸어만 놔도 밋밋한 벽은 우리 집에 너무 많잖아요. 근데 다 액자만 두고 꾸미기도 조금 그렇고 뭔가 새로운 거 꾸밀 거 없나? 이렇게 찾고 계실 때 이런 거 포인트 되게 하나 걸어놔도 여기 이런 컨셉에 여기 구석에 이렇게 하나 있는데 굉장히 존재감이 남다르지 않나요? 근데 실용적인 걸로 뭘 걸어놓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굳이 걸어놓지 않고 하얀 벽에 하나 걸어만 놔도 너무 귀여운 포인트가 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런 행잉 rack 같은 것도 저는 너무 귀엽더라고요. 우리 현관에 그냥 뭐 열쇠고리나 이런 거 많이 걸어두시는데 그냥 다이소에서 사는 그런 후크 같은 걸로 달아놓긴 좀 아쉽잖아요. 근데 여기에 딱 이렇게 빈티지한 너무 귀여운 컬러감의 이런 hanging rack이 있더라고요. 가격대도 삼만 오천 원인데 이게 플라스틱 소재라서 굳이 여기 못 구멍이 있지만 못 박을 필요 없이 그냥 테이프로 사장님께서도 고정을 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약간 깔끔한 현관에다가 요거 하나 포인트로 딱 걸어놓고 귀여운 이제 열쇠들 나가기 전에 가지고 나가면 좋을 것들 걸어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예뻤던 게 이게 선풍기래요. 이 선풍기인데 데스크팬이라고 탁상용 선풍기 같은데 너무 형태감도 독특하고 컬러감도 약간 그레이빛 도는 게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회전하면서 바람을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백이십 볼트로 작동도 잘 된다고 세기가 강약 두 가지라고 하는 거 보니까 작동도 시원하게 잘 될 것 같아요. 그냥 탁상용 선풍기는 사실 그렇게 막 엄청 예쁜 건 없잖아요. 근데 얘는 소품용으로도 좋고 실제로 쓰기에도 좋은, 이제 여름 다가올 때 책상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탐나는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이런 빈티지 <laughs> 선풍기도 가격대가 꽤 나가긴 하지만 좀 귀여운 선풍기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라 색깔 너무 독특하지 않나요? 무려 삼성 제품이라고 하는데 <laughs> 한글로 되어 있는데 이 레버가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또 너무 귀여운 아이템이고, 이렇게 직접 제작하시는 쿠션 같은 것도 사장님 집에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아이템들, 이런 쿠션들이랑 그리고 이런 램프들도 구석에 하나 툭 내려놓으면 너무 포인트 될 만한 귀여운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것도 그냥 어디 구석에 그냥 하나 툭 내려만 놔도 완전 포인트 될 만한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엘피 커버북이래요. 엘피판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보관할 수 있는 책인데 내부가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 저도 엘피를 가지고 있는 게 좀 있거든요. 이런 걸로 바꿔주면 범상치 않고 어디에 둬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이런 군데군데 그림 같은 것도 어디서 보지 못한 직접 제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뭔가 빈티지 액자인가 봐요. 근데 이런 그림도 너무 귀여운 게 많아요. 색감도 예쁘고 아주 귀여운 아이템들이 넘쳐나는 곳입니다. 이 램프도 너무 귀엽죠? 이렇게 구옥 느낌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꾸며놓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컬러감 가득한 인테리어는 생각보다 집을 많이 안 탄다고 해야 되나? 그냥 체리 몰딩 있는 그런 집에서도 저는 이런 아이템들은 너무 잘 어우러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도 요새는 이런 컬러감이 있는 아이템들에 조금 눈이 가더라고요. 뭔가 다 똑같고 지루한 그런 거 말고 하나하나 남달라 보이는 이런 아이템들이 눈에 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곳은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던 곳인데 frankira라는 곳이에요. 근데 여기는 또 한번 들어가 봤더니 예쁜 제품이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요즘 인테리어를 워낙 관심 있게 보고 하다 보니까 좀 느껴지는 게 화이트 우드 뭐 이런 거 말고 소재감에서 조금 다른 걸 찾으려는 경향들이 좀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접하기 어려운 대리석이라던가 이런 좀 화려한 패턴의 대리석, 저도 거기에 좀 눈이 많이 갔거든요. 대리석 패턴이 좀 있는 식탁이라던가 그런 사이드 테이블, 소파 테이블 이런 거에 좀 눈이 가는데 여기도 이렇게 대리석 소재 사이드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대리석이란 소재가 워낙 비싼 소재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많이 나가는데 이런 아이템이 벌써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보고도 또 놀랐어요. 벌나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난번 리빙페어에서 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그 소파 테이블도 burlwood 소재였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burlwood 협탁이 나와 있더라고요. 돌이 아니고 나무인데 이런 굉장히 독특한 패턴을 만들어내는 그런 나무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늬들, 마치 대리석 같아 보이는 무늬, 약간 이런 거에 조금 시선이 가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기에도 이렇게 burlwood로 된 협탁, 이것도 원래 굉장히 비싼데 사십구만 구천 원. 이거는 뭐 그렇게 엄청 저렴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이런 제품들도 보여서 너무 신기했어요. 사실 확실히 트렌드가 약간씩 느껴지는 그런 제품들이고, 이런 북유럽 카페트 같은 것도 패턴이 너무 독특하고 예쁘잖아요. 기분 전환용으로 깔아주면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패턴이 질리지 않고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도 좀 탐나더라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가 frankira가 배송이 한 십팔 일 정도 좀 걸려서 그렇지 괜찮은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런 것도 벽부등인데 가격도 저렴하죠. 구석에 포인트 되게 달아놓기 너무 좋잖아요. 위를 향하게 걸어놓을 수도 있고 아래를 향하게 걸어놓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거 현관에 하나만 달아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게 아래로 향하게 둔 거네요. 위로 향하게 둔 거랑 아래로 향하게 둔 거 다 너무 예뻐. 아래로 향하게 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그리고 저는 여기 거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전신 거울 예쁜 거 찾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아, 저도 이거를 봤으면 샀을 텐데 전신 거울 예쁜 걸 못 찾다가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평범한 거울로 그냥 구매를 했는데 깔끔하면서도 형태가 독특해가지고 포인트로 두기에도 좋고 블랙 색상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히 툭 세워놓고 이렇게 두면은 셀카존으로 만들기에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전신거울 구매를 생각하고 계셨다면은 이 전신거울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소품 하나하나가 다 운동 수납 트롤리인데도 너무 고급스럽고 깔끔하고 예쁘지 않아요? 여기는 지금 빨래 바구니로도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폼 롤러 같은 거 그냥 세워져 있는 거랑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랑 느낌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이렇게 끌 수도 있어, 바퀴로. 구석에 운동기구 자질구레하게 있는 것들 정리하기에 너무 좋은 트롤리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또 이런 식으로 대리석 소재감이 보이는 이런 아이템들이 나오죠. 대리석 소재가 예전 같으면 좀 올드하다라고 느껴졌을 텐데 요새는 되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유니크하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서 민감하신 분들은 많이 갈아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조명들이나 이런 통들, 귀여운 아이템들이 정말 많은 frankira입니다. 이런 소파 테이블도 너무 예쁘고 이런 blanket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빈티지한 매력이 아주 뿜뿜인 그런 blanket이에요. 이거는 지금 계절이 좀 그래서 아쉽긴 한데 지금 약간 이런 색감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촉감도 되게 부들부들해 보여서 아, 이거 하나 약간 탐이 난다 그런 아이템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는 제가 한번 사볼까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바구니 같은 것도 예쁜 게 너무 많고 액자도 너무 예쁘네요. 오, 사이즈 되게 크다. 아, 이런 액자들도 진짜 포인트 주기 너무 좋죠. 블랙 소파, 조금 어두운 소파에다가 이렇게 하나 딱 걸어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음, 퀄리티도 진짜 좋아요. 사이즈가 백에 백오십짜리도 있는데 팔만 원 추가해요. 십구만 오천 원. 음, 액자도 너무 예쁘네요. 색감이 딱 여름에 집에 딱 두면 너무 예쁠 그런 하늘색이라서 어, 이 액자도 너무 예쁩니다. 구경하다 보면 다 예뻐가지고 이 무드등도 너무 예쁘죠? 이 등도 너무 예뻐요. 이런 유리 소재 진짜 너무 독특한 거 예쁜 게 많은데? 음, 너무 예쁘다.
다 예뻐. 손잡이도 예쁘고 반신거울, 쉐어 커튼, 램프. 이 거울도 진짜 귀엽더라고요. 이 컬러감 통통 튀는 그런 아이템이죠. 오늘 주제에 맞는. 핑크랑 퍼플 두 가지 있는데 포토존 만들기에 너무 좋은 거울 아닌가요? <laughs> 액자처럼 그렇게 크지 않은 사이즈라서 부담 없이 그냥 벽에 어디든 걸어놔도 너무 예쁠 그런 아이템이에요. 진짜 예쁜 거 많이 들어왔죠? 아, 이것도 그렇고. 아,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때부터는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제품들인데 이만큼 새로운 신상이 들어왔어요. 아, 이것도 진짜 예쁘다. 이런 거 이제 주소 표현할 때 이렇게 우리 집 호수나 주소 몇 번지 이런 거 표현할 때 하고 싶었었는데 헉, 너무 귀엽다. 주소 그 파란 현판 말고 이걸로 바꿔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 흰 장미에다가 숫자 하면 너무 예쁘겠다. 여러분들이랑 구경하다가 살 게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트롤리 서랍장도 예쁘더라고요. <laughs> 여기도 꼭 한번 예쁜 신상들 많이 들어왔으니까 한번 구경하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곳은 여기 아이디어 숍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좀 다양한 패브릭 제품들을 제작하는 곳이에요. 앞치마부터 뭐 티코스터, 키친크로스 등등 심플하면서도 포인트가 될 만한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앞치마 같은 것도 이런 반 사이즈 앞치마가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고 편하게 툭 매고 하기 좋더라고요. 근데 너무 깔끔한 디자인으로 예쁘게 나와가지고 하나씩 모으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키친 크로스랑 있는데 저는 이 패치워크 스타일 티슈 케이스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약간 다가오는 여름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뭔가 깨끗한 하얀 테이블 위에 이런 거 하나만 딱 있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깨끗한 수납장 위에 이렇게 티슈 커버가 이렇게 귀여운 게 있으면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어디에 둬도 진짜 포인트 되고 너무 귀엽죠? 이런 것도 티슈 케이스도 접어두면 부피 차지를 많이 안 하니까 여러 개 두고 한 번씩 좀 바꿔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패치워크 스타일 쿠션도 있고 이렇게 귀여운 파우치들이랑 위에 이제 전체로 할 수 있는 앞치마 이런 것들도 색감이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핑크, 레드 이런 것들. 이것도 여름에 시원한 느낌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이것도 너무 예쁠 것 같고 귀여운 에코백들도 컬러감이 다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저는 이것도 너무 귀엽더라고요.
스트라이프. 진짜 빈티지하면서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프린팅이 아니고 직조해서 만든 티슈 케이스래요. 음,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핑크도 빈티지한 매력이 가득한 너무 귀여운 색상이죠. 이런 컬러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어디에도 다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피크닉 매트도 같은 소재로 있고. 저는 이 티슈 케이스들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지금은 그냥 깔끔한 무지 린넨 소재의 티슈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다 깔끔하고 약간 무난한 것들만 하다 보니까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휴지 케이스 같은 것들은 한 번씩 포인트 주는 이런 소재들로 사용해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blanket도 너무 귀엽죠? 화이트한 침실에 요거 뒀는데 잘 어울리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블루 커튼과 이 blanket의 컬러 조합. 요새는 저는 좀 예쁜 컬러 조합이 뭐가 있을까 이걸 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공효진님 유튜브를 봤는데 패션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컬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도 예쁜 컬러 조합은 분명히 있고 자기는 그거를 좀 찾으려고 하고 좀 그런 식으로 매치를 하려고 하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서 아, 맞는 것 같은 거예요. 예쁜 컬러 조합, 내가 좋아하는 컬러 조합이라던가 그런 것들 좀 자세히 생각을 해보고 집에 좀 매치를 시켜봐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쇼핑몰은 시즈닝 오브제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사실 제일 유명한 게 이 머쉬룸 파우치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네가 이렇게 버섯 모양인데 뚜껑이 열려요. 수납함처럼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얘네도 컬러감이나 소재감이 다 이렇게 다양해가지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쓰나 봤더니 이렇게 해가지고 리모컨 같은 거를 넣어놓는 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제일 거슬리는 게 리모컨이거든요. 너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널브러져 있으면 그게 그렇게 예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다 넣어둬야 하는데 뭔가 바구니에 넣어놓으면 또 보이잖아요, 얘네가. 그래서 아예 가려질 수 있는 이 수납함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또 비슷비슷한 바구니에 넣어두면 어디 있는지 찾기가 힘든데 이건 딱 버섯 모양으로 너무 강력하게 있으니까 여기다가 넣어두고 꺼내고 하는 걸 까먹지도 않을 것 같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런 자질구레한 것들 군데군데 이렇게 넣어놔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버섯 하나 나도 드려야 되나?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연노랑 소재 너무 귀엽죠? 어디 구석에 그냥 이렇게 더, 더 존재감이 있으면서도 실용적이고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서는 휴지도 넣어놓고, 아, 이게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있네요. 자이언트랑. 여러분들도 뭔가 저처럼 리모컨이나 좀 자질구레한 것들 좀 정리를 하고 싶었다 하시면은 이 머쉬룸 이 파우치 한번 포인트로 이렇게 소품으로 두면서도 실용적으로 한번 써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런 충전기 같은 것도 넣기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서 또 조명을 만드셨어요. 지금 이게 쓰리디 프린터로 다 만들어내셨더라고요. 뭔가 되게 광택감이 도는 독특한 소재인데 이 조명도 너무 우아한 게 예쁘더라고요. 얘는 막 컬러감 있는 귀여운 통통 튀는 느낌은 아니지만 여기서 이번에 신상으로 나왔는데 이 쉐이커 박스도 원래 굉장히 비싼 소재인데 그 모양을 본따서 쓰리디 프린터로 이렇게 만드셨어요. 이런 것도 리모컨 같은 거 정리해놓기 좋죠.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사용해도 너무 좋죠. 그래서 이런 재미난 아이템들이 많은 시즈닝 오브제입니다. 아이폰 관련해서 케이스들도 귀여운 게 많으니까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commonkitchen이라는 곳이에요. 추억이 떠오르는 오래 운영하신 것 같은 그런 쇼핑몰이거든요. 근데 지금 오월 삼십일일까지 할인한대요. 근데 여기가 귀여운 아이템들이 꽤 많더라고요. 약간 컬러감도 좋고 좀 흔하지 않은 그런 아이템들이 많이 보여서 좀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던 사이트입니다. 아, 저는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게 핸드 타월이래요. 구석에 걸어놓고 손 씻고 나서 손 물기 닦는 용으로 쓰는 그 타월인데 애기 방에 두거나 주방 구석에 걸어만 놔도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색감이랑 표정이랑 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귀여웠고 좀 되게 실용적인데 독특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오렌지 껍질 까는 제품인데 이렇게 해서 밀어가지고 까는 거래요. 약간 이런 거는 어디서도 저는 본 적이 없어서 되게 특이한 제품이 많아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 우드 스쿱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딱 이렇게 각진 형태의 숟가락 좀 갖고 싶었는데 이런 것도 여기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이게 밥 냄비인 줄 알았는데 냄비 모양 타이머더라고요. 확실히 좀 주방용품은 컬러감 있는 제품들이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쓰는 재미가. 진짜 찐 미국 빈티지 제품 같은 느낌의 아이템들이 많은데 이런 빈티지한 컵들이랑 화려한 패턴, 화려한 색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한번 득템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패턴도 다 너무 귀여운데 가격대도 괜찮아요. 그 이런 냄비 받침도 저는 깔끔하고 심플한 게 약간 형태감도 귀엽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냄비 받침. 그냥 어디에 있어도 잘 어우러질 것 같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가 사과 모양도 있는데 이건 너무 귀여웠어요. 그냥 툭 세워놔도 하나의 소품처럼 보이는 그런 냄비 받침. 진짜 여기는 오래 하셔서 그런지 빈티지의 그 느낌이 달라요. 어디서도 저는 많이 본 느낌이 아니라서 그게 좋더라고요. 확실히 빈티지라 좀 사용감이 있긴 한데 컬러감이 그만큼 너무 좋죠. 어, 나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약간 이게 그 마카롱 여사님께서 쓰시는 숟가락이 되게 긴 게 있거든요. 아, 그걸 너무 사고 싶은데 그게 품절이어가지고 비슷한 거 뭐 없나 계속 보고 있는데 약간 긴 이 숟가락이 좀 갖고 싶더라고요. 그 계량 스푼인데 긴 거. 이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모양도 독특하고 근데 좀 작아서 아쉽지만 진짜 화려한 게 너무 많다. 그리고 또 굉장히 귀여운 소품을 파는 곳인데 이불이랑 침구류, bedding, 그리고 scrunchie 이런 것들 파시는데 색감이 너무 사랑스럽게 잘 만드시더라고요. 이 핑크도 약간 톤 다운된 핑크랑 이거랑 같이 조합해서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이 스트라이프 패턴도 진짜 예쁘죠. 근데 저는 여기서 너무 귀여웠던 게 <laughs> 이거거든요. 아, 다 커서 왜 인형을 자꾸 보냐 하는데 인형들이 하나쯤 이렇게 있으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애착 인형으로 <laughs> 갖고 다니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얘가 이렇게 가방까지 해가지고 인형이 있어요. 이분도 분명히 사장님이실 텐데 어른이시죠? 이렇게 말 인형을 <laughs> 갖고 계시는데 아기들 이제 출산 선물로도 친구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위한 선물로도 저는 너무 좋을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가방이랑 같이 세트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런던 베이글 뮤지엄 료 사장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사장님께서도 인형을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그걸 계속 보니까 저도 그런 인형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다가 발견을 한 곳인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얘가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되게 복실복실한 강아지, 강아지 같진 않은데 여기서 강아지라고 되어 있어요. 목걸이까지 하고 있어요. 이런 디테일이 진짜 너무 귀엽죠? 이것도 대박이에요. 바게트 <laughs> 바스켓. 이런 blanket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런 체크 blanket도 너무 귀엽고 지금은 여름이라 좀 아쉽긴 한데 그냥 이렇게 소소하고 따뜻한 느낌의 제품들을 보여주고 계시는 샵입니다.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옷이랑 파자마 같은 것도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겨울 옷이라 좀 아쉽긴 한데 여기서 이 화분, 이 화병들이 진짜 너무 귀여웠어요. 이렇게나 초대형의 화병도 있으시고 이 색감이 너무 예쁘죠? 딱 이 샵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침구류들이나 아이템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에요. 조명, 이 바디도 너무 예쁘고 이런 화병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진짜 범상치가 않죠? 이런 블루 색감이랑 핑크랑 같이 모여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거 그냥 깔끔한 이렇게 화이트 식탁보 펴두거나 화이트 테이블 위에 이거랑 그 핑크 화병이랑 이렇게 두 개 같이 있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강아지 도자기 인형 너무 귀엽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보여드린 샵들은 좀 뭐랄까 제가 요즘 관심 가는 쪽이라서 그런지 색감이나 소재감이 좀 독특한 그런 아이템들이 좀 돋보이는 그런 샵들, 제가 많이 보지 못했던 흔하지 않은 그런 아이템들을 판매하고 있는 브랜드들을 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일상적인 그런 소품들 많이 본 것들에 좀 질리셨다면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소품샵 들어가서 한번 구경을 쭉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